전날 과도한 음주로 인해 해장이 필요했다. 짬뽕을 한 그릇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이리저리 배회하다 발견한 곳입니다. 오전 10시쯤 방문하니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. 짬뽕 한 그릇이 8,000원이라 싼 편은 아닌 것 같다. 동네 물가 생각하면 수긍이 갑니다. 짬뽕을 보자마자 가격이 이해가 갑니다. 완전히 해물짬뽕입니다. 국물이 끝내줍니다. 그렇게 맵지도 않고 국물의 밀도가 꽉 찬 느낌입니다. 묵직합니다. 면발이 상당히 특이한데 미끌미끌하면서 쫀득쫀득합니다. 물어보니 수타면이라고 합니다. 면발 탄력이 장난이 아니네요. 해산물이 섭섭하지 않게 들어있습니다. 숙주도 있어 국물이 더 시원한 느낌입니다. 사실 너무 배가 불렀으나 국물이 너무 아까워서 밥을 시켜봅니다. 이렇게 하면 짬뽕밥이지. 해산물이 많아서 따로 한 그릇 시킨 것 같네요. 아주 오랜만에 짬뽕 맛집을 발견한 느낌이다. 역시 짬뽕밥도 기가 막히네요. 살아있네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